3B 3H가 있죠. 3B 이제 음악 쪽에 3B, 베토벤, 마너, 그 다음에 브람스가 있고, 철학에서는 3H라고 흔히 말하는데 이제 헤겔, 후설, 하이데거가 있어요. 그만큼 영향력이 진짜 커요, 사실.
똑똑하다.
<laughs> 근데 원래 그런 거 3 이런 거 좋아하는 거 그냥 그 학문 그냥 특징이잖아요. 학문 너드들 특 이렇게 묶는 거 좋아. 연관성은 없거든요. 이 3H 솔직히 연관성 그렇게 없잖아. 있진 않아요. 왜냐면 그렇죠.
우리도 있잖아요. 무대의 3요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독일 3요소.
독일 철학 3요소. <laughs> 독일은 문학과 철학이 굉장히 교집합이 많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러시아는 사실 철학자랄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도스토옙스키나 톨스토이 자체가 철학자로 불려요. 취급을 당해요. 문학가면서 철학자, 사상가고 행동하는 사람이고, 뭐 레닌마도 사상가면서 정치이론 가면서 소련 만든 사람이고 이러니까, 야, 어떻게 보면 뒤늦게 근대화를 받아들인 만큼 굉장히 압축적인, 러시아도 그때 상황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좋아하고 취향을 갖게 된 이유가, 그리고 어떤 이유에 이해를 하고 있는 이유가 사실 저는 그 부분을 생각해요. 압축적 근대화라는, 뒤늦게 개발이 되었다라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압축적으로 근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죄와 벌을 읽으면서는 전 진짜 현대 한국 사회 청년들과 굉장히 비슷한 심리 상태를 갖고 있다 저는 생각했어요. 외국의 무언가들이 막 들어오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막 이걸 빠르게 습득하고 있으니까 나의 어떤 자아는 굉장히 커지는데 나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니까 그 괴리감 속에서 자신의 위대함은 도대체 어디 갔지? 특히 이게 남성 서사로서 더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교점이 좀 많이 있겠죠.
코난에 나오는 범인 같다. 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몇 년 집에서 힘든 시기를 좀 보내면서 철학과 인문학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마음이 맞는 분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다가 드디어 첫 모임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기대된다. 근데 첫 만남인데 <laughs> 너무 꼬질하게 나가나? 미안합니다.
<laughs>
왜 갑자기 각을 잡고 계시죠?
네, 각을 잡은 건가요?
자유의 법. 일부러 들고 오신 건가요?
그렇죠.
오늘 우린 이 책을 읽게 되나요?
모르죠.
오늘은 공부하는 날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죠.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 두 분은 실제로는 처음.
그죠. 실제로는 처음 뵙죠.
아, 그때 얼굴이 어떻게 생기신지만 봤어.
아, 맞다. 우리.
공연 보러 오셨을 때.
아, 줌, 공연, 아!
응, 응.
아, 공연 때랑 우리 줌으로도 한번 줌이 아니고.
아, 맞아, 맞아. 그 디스코드.
아, 디스코드.
이게 줌으로 시작하니까 디스코드가 이게 안 붙어.
그죠. 그 디스코드 생각보다 편해요. 줌은 한 번씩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방 뽀뽀해야 되는데.
맞아.
초상권 하나 없는 얼굴이랍니다.
그래서 막 찍을 수 있죠.
아, 너무 좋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책을 읽는 시기에 쌓여가다 보면 이런 것들을 다 알게 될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신경을 많이 쓰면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이건데, 제가 이제 어쨌든 철학이 주가 되긴 해버렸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자퇴를 했지만 철학과였다는 이유만으로 여러분보다는 정보는 먼저 많이 접했어요.
우와.
이게 절대로 어떤 해석과 지혜는 아니에요. 그냥 정보를 많이 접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정보가 있으면 드릴 수 있어요. 설명이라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약간 흔히 연극이나 이런 데서 말하는 걸로 표현하면 뭐 전사 같은 거죠. 이게 왜 이런 배경이었을까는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어디까지나 설명이고, 저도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데이터일 뿐이지 그게 전부는 아니라
아, 너무 감사하죠. 각 잡고 공부하자 이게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이런 느낌이네요.
좋습니다.
근데 인문학이랑 철학이랑 많이 다른가요?
학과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인문학, 뭐 분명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인문대학교, 그러니까 인문학대학교라고 하는 게 흔히 인문학 휴먼 사이언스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학문인 거잖아요. 이걸 흔히 우리나라에서 그냥 외국 분류법인데 우리나라에서 그냥 편하게 세 개로 나누긴 해요. 문사철이라고 요즘 편하게 문학, 그리고 사학, 그러니까 역사, 그러니까 철학 이렇게 해서 하위 분야긴 해요, 사실은.
아,
근데 사실 오랫동안 인문학이라고 할 만한 것을 탐구해 왔던 거는 철학의 영역은 맞긴 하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좀 구분해서 하는 게, 철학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서양에서 고대 그리스부터 시작된 쭉 그 체계인 거고, 현대 와서는 동양 철학이라는 어떤 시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유교, 불교, 도교는 아무래도 철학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동양 철학으로서 우리가 그냥 철학의 방법론으로서 그 유교, 불교, 도교 혹은 그 외에 그 비서양, 비유럽권의 어떤 그런 인문학적인 텍스트들을 철학적인 걸 기반으로 해석해보자라는 게 어떻게 보면 동양 철학에 가까운 거고, 사실상 이들은 그냥 유학, 불교, 도학 이렇게 따로 분류가 되는 게 맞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철학은 어떤 학과 분류로는 인문학의 한 분과긴 하다. 그렇습니다.
이해됐어요. 오늘 소개하기도 전부터 <laughs> 이런 분이십니다.
라운범이라고요. 회사 다니고 있고요.
네.
춤추고 있고요.
우와, 아, 그래서 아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계기는 그렇겠죠.
그러네? 네.
재작년에 이제 엠비교스 댄스 컴퍼니에서 했던 광화문에서 이제 클럽 MB라고 해서 이렇게, 네,
시민들과 함께하는 어떤 공연이 있었는데 거기서 저희는 공연을 하는 입장으로 있었죠. 거기서 같은 팀이었죠.
팀은 아니었어요.
팀은 아니었어요.
맞아요.
네. 아, 너무 그 다음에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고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종종 그냥 같이 연습도 하고 했었는데 아무튼 거기서 아, 그렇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춤을 잘 추기 때문에.
이렇게 아니에요.
웃는 얼굴로 그렇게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튼 크럼프를 주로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타 장르도 좀 잘하시는 걸로.
그럼 제가 알기로는 그 타장르라는 게 뭐죠? <laughs> 저도 모르는 정보를 갖고 계시네요.
요즘은 장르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
Krump 좀 열심히 하고 배틀 나가고 뭐 혼자 그냥 작년에 처음으로 개인 작품을 만들어 봤었어요. 그 공연도 작은 곳이었지만 올렸었고 그냥 혼자 작업하고 요즘엔 또 글 쓰는 거에 해보고 싶어서 다시 책들을 들춰보고 끄적여 보고 있는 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철학하는 댄서라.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그래서 전 처음에 진짜 신기했어요. 원래 전공이 철학이라 하셔가지고.
아 이제
도우님입니다.
네, 저는 원래 비전공자였는데 올해 서울예대 예경을
네.
맞아.
들어가기로 돼서
우와
맞아요.
다시 1학년이 되었고요.
멋있어요. 선생님 저는 자퇴생이기 때문에 저는 어디든 들어가도 1학년이에요.
서울예대를 또 다시 들어갔대요.
와.
일단 고생을 앞두고 있고요.
네?
저는 도이고요.
본인도 소개하려고요?
전 아시지요?
알지만 또 듣고 싶어요. 아, 그럼 도희님 그런 얘기하면 좋겠네요. 요즘 어찌 지내시는지 근황.
그냥
사실 공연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찾아보는 중이에요.
이제 그 정리의 시간을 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채로 여기를 오니까 그나마 좀 차분함이 다시 찾아온 것 같아요.
되게 오랜만에 뵀는데 뭔가 옛날에는 에너지가 이렇게 작다고 느꼈거든요. 작고 약간 몽글몽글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랜만에 굉장히 그 시너지가 생겼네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시너지요?
네.
아, 그것은 제가 요즘 다시 약을 먹기 시작했기 때문인데 온범님 만났을 때가 벌써 1년?
조금 단단해진 느낌.
2년?
이제 1년 반 정도 됐겠네요. 알고 지낸 지.
때만 해도 막 엄청 힘든 시기는 지나갔지만 조금 숨어있고 싶다. 또 한창 우울증에 계속 이렇게 잠겨있을 때랑 얼마 전에 우울증 그래서 물어봤는데 제가 뭘 이렇게 들어도 집중이 잘 안 되고 그냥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 나가고 기억력도 좀 많이 안 좋고 그런 인지 능력 저하되는 것도 증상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갈 결심을 하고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약한 약부터 시작을 했는데도 이게 되게 반짝하고 괜찮은 느낌이 뽀송뽀송한 느낌인 거예요. 요즘 조금 청명함을 되찾은 것 같아요.
오.
제가 우울증에 너무너무너무 힘들어한 걸 몇 년을 지나고 조금 그래도 사람들도 좋은 사람들 만나고 제 남자친구도 만나고 그냥 조금씩 환기가 되어가고 있을 때에 아 근데 이제는 어떤 사건이나 일 때문이 아니고 이게 우울증인가 보다를 깨닫고 병원을 간 거라 그래서 조금 환기가 되어가고 있을 때 그냥 약의 힘을 또 같이 받아서 더 그렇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좋네요.
아유, 좋은 시기네. 책 모임하기 아주 좋은 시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모임을 할 힘이 있구나. 한동안 아예 삶의 의미를 잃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뭔가 이렇게 큰 일들도 많이 지나가고 이렇게 막 그 예전부터 있었던 일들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빅뱅처럼 어떤 일이 한 번 팍 터지니까 그냥 모든 게 다 내려놔진 거예요. 의미가 없어지고 연기하는 거에 대해서도 내가 연기를 왜 하지? 로부터 다시 돌아가서 많이 흔들리는 시기였는데 죽고 싶다는 게 아니고 살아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뭔지 알아요.
그때 약간 아, 인문학을 철학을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는 말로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야 이렇게 됐답니다.
근데 그때 씨를 뿌렸기 때문에 이렇게 결실이 잘 된 게 아닌가.
네. 열심히 씨를 뿌렸죠.
잘했습니다. 그게 드디어 난 거예요, 이제.
네?
오래 걸린답니다. 싹이 틀려면.
오래 걸렸답니다. 맞아요. 열심히 공을 들였죠.
네, 저희도 그런 시기를 보냈다니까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이 읽고 싶었던 책은
있으신가요?
저는 읽은 건 아니고 그냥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이번 주 금요일이네? 이러고 생각이 나서 교보문고 갔다가 인문학 코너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눈으로 한번 쓱 훑고 없으면 그냥 집 가야지 이러고 쓱 훑었는데 좀 취향에 맞는
아,
오, 오, 오.
궁금했던 책이 있어서 사갖고 왔거든요.
그걸 사오셨어요?
근데 저는 원래 책 사는 거 좋아해요. 종이를 좋아해서.
저도요. 저 그래서 책 계속 늘어나고.
전자책이 힘들어요.
저도요. 저도 집 좁은데 늘어났는데 웃긴 건 그걸 다 읽진 않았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내가 볼 때 걔네가 다 한 번씩 하는 거야.
이거였거든요.
오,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나?
그러니까 이게 항상 저한테는 물음표였던 게 어떤 분야, 내가 좋아하는 어떤 분야에서는 되게 높은 taste를 갖고 있고 내가 아예 관심이 없던 어떤 분야에서는 아, 거기에 그렇게 돈을 써야 돼?
음, 음,
라는 생각도 들고 이래저래 생각이 막 엄청 많은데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음, 그죠.
근데 이걸 누가 옳고 누가 틀리고 이런 것도 없는데 다들 말을 좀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걸로.
음,
근데 저조차도 기준이 명확하게 안 서니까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제목이 딱 저의 약간 흥미를 끈 느낌이었어요.
아비투스.
아, 아비투스 나오네. 부르디에가 나올 것 같아요, 내가 느낌에.
상징 브랜드로 이어지는 취향을 담은
아비투스 굉장히 현대 많이 쓰이는 거라고 해야죠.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는가?
제목 자체가 너무
성함도 나영우 씨.
제가 생각했을 때 모든 취향은 존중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쓰여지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미디어에서.
IME. 음, 음,
뭔가 높은 것들을 향유하는 게 더 고차원적인 것 같은 듯하게 이렇게 평가를 받는 듯한 게 어떻게 보면 그 고차원을 행하시는 분들을 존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반대를 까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음,
근데 또 그걸 틀리다고 하자니 제 기준이 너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정보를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딱 제목이 이래서 조금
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버렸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가볍게 읽고 좀 얇기도 하고
오, 맞아요. 너무 좋은데요?
얇아서 또 좋아.
가볍게 시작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온범님 책도 한번 소개를.
약간 여기에 마음을 뺏기긴 했었는데 이제 약간의 정보가 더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한 권의 책을 갖고 오면 여기에 대한 어떤 좀 무게가 좀 더 실릴까봐 무게를 분산하기 위해 무게를 추가하여 세 개를 갖고 왔어요. <laughs>
두 개를 분산하기 위해 두 개를 추가해서 세 개를 갖고 왔다.
이야.
그 세 가지 책을 짜잔. 하하.
손가락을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자유의 법. 뚱.
이방인은 제가 이제 읽긴 했어요. 군대에서 읽었던 기억이 있네요. 개인적으로 까미의 페스트라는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군대에서 읽었던 게 앞에 이방인이 같이 붙어있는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뒤로 못 넘어가거든요, 저는. <laughs> 그래서 페스트를 읽기 위해 이미 읽었지만 또 읽고 싶었어가지고 이방인부터 앞 페이지에 있다 보니 읽었었는데 사실 뭔 내용인지 약간 공감도 안 가고 이상하고 이게 왜 유명한지도 잘 몰랐어요. 지금 다시 읽으려고 하지만 여전히 잘 모르겠어요. 그치만 그래서 읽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 시대 사람들은 이런 책을 좋아했을까? 이런 이야기를 좋아했을까? 뭔가 메시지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에 다시 읽고 있던 차에 도희가 예전에 인터넷 써도는 철학 테스트 했었는데 그 퍼센티지가 많이 나왔던 거 중에 하나 실존주의긴 했어요. 그리고 방금 우울증 관련된 경험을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삶의 의미. 사실 까미한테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왜 자살하지 않느냐 거든요, 사실은. 우린 어떠한 의미도 없는데 우리 왜 안 자살할까?
맞아.
라는 주제를 <laughs> 늘 그렇게
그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한때.
맞아요. 적극적으로 자살을 꿈꾸진 않지만 살아갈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갈까? 라는 게 어떻게 보면 까미를 비롯한, 특히 까미에서 그 문제의식이 많이 나와요. 부조리의 안에서 한 인간의 어떤 참여하죠. 사실 이방인이 거기에 대해서 되게 좋은 책인지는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페스트를 보자면 페스트는 좀 길어요. 그래서 약간 짧게 읽을 만한 또 소설이다 보니까 이방인을 하나 갖고 왔고요. 철학이라는 게 꼭 철학적인 언어로 학문화된 것만 철학이 아니라는 걸 좀 말하고 싶어서 소설로서 하나 제가 가벼운 거 갖고 왔고요. 두 번째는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철학의 느낌의 책입니다.
오!
레비나스라는 사람의, 까미도 이제 20세기 초 사람이죠. 이 사람도 20세기 초 사람인데, 레비나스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현대의 어떤 철학 용어들을 많이 이제 익숙하게 쓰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이 익숙하게 쓰고 있는 타자라는 개념을 가장 열심히 골두한 사람. 이 사람의 배경은 유대인이에요, 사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홀로코스트 시대 때 유대인, 그거에 대해서 사유를 했던 사람이에요. 어떤 독일적인 것, 그 전에 이제 철학의 어떤 뭐랄까 중심은 사실 독일이었거든요. 그 전에 뭐 칸트부터 시작해서 헤겔이라든지 어떤 독일 관념론으로 이어지는, 그리고 유럽의 문화라는 것이 사실 프랑스에서 많이 발현이 됐다가 사실 독일에서 꽃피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어떤 희망찬 무언가 있다가 1차 세계대전 때 완전 패전국이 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꺾인 낭만이라든지 야심 같은 거를 불지폈던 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히틀러이기 때문에 독일 철학이 갖고 있는 어떠한 맹점, 그들이 무시하고 있는 어떠한 부분을 타자라는 개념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철학책 특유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과 무엇 이라는 제목이 많아요. 존재와 시간, 전체성과 무한. 이 사람의 또 다른 책은 또 시간과 타자 이런 게 있는데, 철학은 그래요. 제1세계가 있고요. 거기에 대한 반하는 제2세계가 있어요. 이 역동성에 대한 학문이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철학은 어쨌든 서양의 것이니까 그 이분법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전체성이라는 게 한 개인, 자아라고 표현하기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나라고 할 수 있는 나의 이 세계, 나의 세계라 할 수 있는 전체성을 말하고, 거기서 더 충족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동시에 여기가 아닌 저쪽 타자를 굉장히 초월성과 무한으로 설명해내는 책입니다. 저도 다 읽진 않았어요. 문체가 우리가 생각한 그런 철학의 문체예요. 약간 아리까리하면서 그게 좀 이뻐요. 솔직히 레비나스가 제가 느끼기엔 좀 납득 가능한 정도의 이상함이에요. 문학적이기도 하고 마냥 딱딱한 철학적인 용어만 쓰진 않고 해서, 또 한편으로는 저는 요즘 현대사회에서 타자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기도 해가지고 좋은 대표성을 갖지 않았을까 해서 이 아이를 가져왔고요. 마지막은 저도 잘 몰라요.
법이다.
근데 이건 그냥 시의성 때문에 골라봤어요. 이 부분 때문에 그런데
처음에 이 로널드 드워킨을 도널드 트럼프로 잘 세상에 이런 걸 들고 오셨구나 했는데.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laughs> 뭐 히틀러 책을 갖고 와볼까요? 한번? 나의 투쟁이었나? 아무튼 <laughs> 그런 독재자의 말들을 분석하는 것도 꽤 재밌어요.
쉽지 않아요.
이 부분이 좀 꽂혔던 것 같아요. 판사들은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인가 아니면 사법 권력의 독재자인가.
또 요즘
시의성이죠. <laughs> 그래서 약간 좀 재밌었어요. 어쨌든 민주주의라는 것에 여러 원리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큰 원리 중에 하나가 삼권 분립일 텐데, 근데 이 판사라는, 그러니까 사법권이라는 그런 영역이 가지고 있는, 특히나 지금같이 요즘 같은 시국에 사법권이라는 게 정치권이랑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사유하는 게 좋을까 싶어서, 법철학이나 이런, 이 사람 미국 사람이에요. 현대 사람이고요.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2013년? 그래서 굉장히 최근 사람인데 저도 배경 지식이 많이 없어요. 근데 마치 이게 철학이 꼭 철학책으로만 쓰이지 않았다. 소설을 보여줬고 철학책으로 쓰였다를 보여주고, 그리고 현대 철학은 이렇게 분과가 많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 책은 제가 대충만 훑었는데 굉장히 사례 중심적이에요.
오.
미국의 어떤 헌법, 그 판결들에 대한 어떤 분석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사실 이건 좀 철학도 철학이 약간 사회과학적인 그런 연구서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약간 각 잡고 공부하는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각각의 스타일을 대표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세 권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철학은 사실 코에 가면 코걸이, 귀에 가면 귀걸이 하셨죠.
SF 현대 소설 막 이런 것만 아니면.
그런 것도 괜찮아요, 진짜.
어, 진짜요?
저는 좋다 생각해요.
오,
대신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과 합의를 해야 될 문제인데, 이게 좀 더 우리의 포커싱이 철학이 있다면 약간의 정보를 더 갖고 있는 입장에서 그런 책을 갖고 오면 제가 정보는 더 드릴 수 있어요.
오.
이런 것들은 이런 걸과 연관됐을 수 있다. 배경 혹은 해석할 수 있는 연관성이라든지. 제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 중에 정희진 씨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팟캐스트를 듣긴 하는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글쓰기 할 때 철학, 그러니까 인식론을 공부하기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세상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모든 책이 딱 그렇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이 세상 어떻게 바라봤고 그걸 어떻게 재현시켰냐, 글로.
바라보는.
음,
춤이든 뭐 영화든 어쨌든 간에 어떻게 재현시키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책도 오히려 사례가 돼주죠.
아,
사례를 가져가지만 제가 그나마 알고 있는 걸 총동원해서 인식론적 어떤 관련된 것들이 있으면 가져오면 좀 재밌게 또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다 환영입니다.
저는 약간 소설을 너무 좋아해서 문학 작품을 좋아해서 보통 책을 읽을 때는 이런 것도 뭔가 호기심이 생기면 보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보통 소설을 읽거든요. 근데 그런 소설을 읽으면 제가 고전을 좀 좋아해가지고 특히 러시아 쪽은 진짜 너무 궁금한 게 많거든요.
오, 음,
읽으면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하면서도 알 거는 같은데 이게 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많은 게 필요해요.
근데 예, 항상 제목을 찾아보면 연관된 심리학이나 철학적인 뭔가 제목들로 해서 게시물이 이렇게 항상 올라가 있고 이런 걸 보면 아, 이거 읽은 사람들이 또 다 이런 얘기를 하겠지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눠보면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임의 순기능은 좀 대화 같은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저렇게 아예 작품을 하나를 놓고 현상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좋다. 아, 이걸 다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을 들이면서 우리 그냥 우리에게 가장 큰 적은 시간이에요.
여기서, 맞아요.
견뎌야 돼.
여기서 시간만, 아, 시간이래. 순서만 정해서 다 읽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거는 조금 무섭긴 한데.
그럼 일단 얘는 너 놀라는 줄 알았어요.
아니, 일단, 아니, 아니. 아니, 궁금한데, 이 책이 너무 궁금한데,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요.
아, 펼쳐봐야 돼. 네. 그죠.
<laughs> 벽돌 벽돌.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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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책.
사람도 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뭐 그렇게 무서운 말을.
성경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시작하기 좀 두려워지는 그런 두께.
사유의 무게라는 것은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좀 걱정을 하면서 갔건데
목차를 봅시다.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글을 쓰다 보니까 느껴지는 건데, 어떻게 이만한 글을 쓴 거지?
모이는 거죠.
대단하시다.
여러 글이 이제 그냥 오랫동안 쌓여서 이제 모인 거죠, 이
음.
아, 이건 모음집인가요?
사람은.
오!
그렇지만은 않은데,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들을 이제 모아서 조직해내는 과정인 거죠, 사실은.
만약에 얘를 한다면 얘는 3주 프로젝트여야 합니다.
아,
선생님들 1부, 2부, 3부 돼 있잖아요. <laughs> 이게 한 권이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일단 도희님의 의견도 좋다고 생각해서 그거 받아들여서 일단 벽돌은 빼죠.
우리 소거법으로 가봅시다.
또 벽돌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종우님.
어떠신가요? 맞아요. 너무 제 생각만 했네. 미안해요.
책은 좋은데 처음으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다 같이 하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시작은
너무 근엄해요. 너무 근엄해요 지금.
<laughs>
맞아요.
엄근진이기 때문에. 자, 일단 소거법으로 가봅시다. 자, 그 다음.
이 친구의 목차를 한번 볼게요.
보셔도 됩니다.
좋아요.
그 펼쳐도 돼요? 그거 제가 약간 프랑스 철학자들이 매혹적으로 잘 써요.
매혹적.
예, 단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꼭 첫 문장도 여기 이것도 아마 서문 첫 문장인가 아니면 1장 첫 문장이 그거예요. 그 보들레르 시를 인용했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문학적입니다. 프랑스 철학자들의 특징이 굉장히 문학적이에요. 인용도 문학에서 되게 많이 해요.
프랑스 문학을 깊게 파면 인생이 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심오한가요?
심오도 심한데 이렇게 본능적인 그 로맨스 이쪽 파트에 있어서.
여기는 문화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저 많이 놀랐어요. 예.
네, 그 또 어느새 그 아니 에르노?
쉽지 않아.
예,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도 프랑스 사람인가?
예. 힘들었어요. 근데 과제라 읽어야지.
아, 진짜요?
저런.
그 뭐지?
예. 그래서 썼어요.
단순한 열정인가? 그걸 읽었었거든요. 선물 받아서.
근데 그분 노벨문학상 받은 사람.
그 글 진짜 잘 쓰시는데 읽고 나서 와, 이건 뭔가?
응.
그랬어요.
진짜.
그러네요. 프랑스 사람이고 노벨문학상 받은.
되게 진솔하고 솔직하게.
그래서 되게 괴로울 때도 있어요. 글을 볼 때.
그러니까 막 이게 내가 알던 가치관과 신념이나 뭐 도덕적인 그런 기준에 잣대를 두고 읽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인간으로서 살 수 있는 그 솔직함의 경지를 넘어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이만큼까지 모든 사람이 보는 그런 책으로 낼 수 있나?
음.
그래서
제가 고르나요?
아니 한번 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세요?
특징이 너무 달라요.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이방인은 한번 공연을 본 지 얼마 안 돼서 약간의 흥미가 떨어진 상태고
밀어둔.
아.
첫 책으로는 사실 저는 얘가 가장 끌리긴 해요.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시작이니까.
오. 네.
시작이니까 가볍게.
좋아요.
땅땅땅. 됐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예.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는가?
첫 책. 그때 지나가는 말로 이런 게 우리의 어떤 작업물로 이어질 수도 있고라고 하셨었는데 이게 막 어떤 작업물이 되었으면 하는 것보다 춤추고 글 쓰고 연기하고 연출하고 이런 것들이 다 사실 그런 인문학적인 게 꼭 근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게 바탕이 되었으면 좋겠다. 뭔가 파생되어져서 좋은 작품들이 나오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고생하셨어요. 안녕. 토요일 날 만나요.